동의보감에 이 백색 가루와 우유를 섞어서 바르면 검은 반점이 없어지고 얼굴을 윤기나고 하얗게 만들어준다고 나와 있다고 하는데요. 오늘은 이 백색 가루로 팩을 해볼게요. 그럼 한번 가보실까요? 안녕하세요. 씨에프 모델과 뷰티 유튜브로 활동하고 있는 미소제인입니다. 여러분들, 제가 이 백색 가루 팩을 소개는 처음 해드리는데요. 진주 가루예요. <laughs> 진주가루로 팩을 하는 거 워낙 잘 알려져 있잖아요. 저도 이제 진주가루를 구입을 해서 팩을 계속 하고 있었는데요. 팩을 해보고 제가 엊그제 이렇게 해보고 그 다음날 깜짝 놀란 게요. 이 눈 옆에 이렇게 저만 아는 그런 약간 혹은 아니고요. 약간 그렇게 툭 튀어나온 부분이 있어요. 근데 화장할 때마다 아이섀도우를 해도 그늘져서 약간 불편하고요. 그리고 아이라인 그릴 때도 이게 울퉁불퉁해서 끝까지 이렇게 잘 안 그려져요. 근데 하고 난 뒤에 이게 없어진 거예요. 그래서 신기하기도 한데 마지막 제가 그 팩을 한 게 그 밀가루 대신에 이 진주가루를 섞어서 팩을 했거든요. 근데 그날 녹아진 건지 그 전에 된 건지 모르겠지만 확실히 뭔지 모르지만 이게 피부를 네, 깔끔하게 요철까지 제거해주는 그런 효과가 있나 봐요. 그리고 로마 시대에 클레오파트라는 자기의 부와 예, 그리고 미모를 과시하기 위해 진주를 식초에 녹여서 그 자리에서 사람들 보는 곳에서 마셨다고 해요. 이 진주가루가 건강에도 그렇게 좋다고 해요. 아, 저는 아직까지 먹는 거는 건강식품 뷰티푸드에서 이 진주가루가 그 함유된 되게 고급 그런 뷰티푸드가 있는 거를 알고 있고요. 근데 생각보다 이 진주가루가 그렇게 많이 안 비싸더라고요. 그냥 이렇게 인터넷에 진주가루로 이렇게 검색을 하시면 되게 많은 곳에서 판매하고요. 보통 뭐 약 뭐 오십 그램에서 백 그램 정도에 몇천 원 정도에 구입하실 수 있어요. 네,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laughs> 진주가루, 베이킹소다, 식초팩에 필요한 건 제가 지금 말씀 다 드린 거예요. <laughs> 먼저 네, 진주가루 네, 큰 스푼으로 약 두 스푼에서 세 스푼 정도 있으면 되고요. 플레인 요거트, 그리고 아, 아니면은 우유로 사용하셔도 돼요. 베이킹소다, 식초 섞어 볼게요. 먼저 이 한 스푼 정도 더 플레인 요거트, 네, 베이킹소다는 티스푼에 네, 피부가 굉장히 민감하신 분들은 어, 이걸 한 티스푼 다 안 하셔도 되고요. 조금 모자라게, 부족하게, 조금 모자라게 넣어주셔도 돼요.
네, 이렇게 잘 저어주면 이렇게 생크림처럼 네, 되게 걸쭉하게 돼요. 이렇게 흰색 성분들을 다 이렇게 섞어준 다음에 다 섞어준 다음에 마지막에 식초인데요. 집에 있는 뭐 식초들 다 사용하셔도 돼요. 그리고 이 배, 삼 배 식초는 이보다 이분의 일, 한두 방울, 두세 방울 정도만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이제 일반 그냥 사과 식초라 여기에 약 다섯 방울 정도, 네, 다섯 방울 정도 떨어뜨려 줄게요. 이 정도만 떨어뜨려서 이렇게 충분히 섞어준답니다. 확실히, 어, 진주 가루가 들어가 있으니까 이 식초가 부글부글 끓는 게 좀 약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중화되는 게 좀 이렇게, 예, 묽어지면서 되게 순화되고 중화되는 게 좀 강한 것 같아요. 이렇게 남은 건 보관하면 안 되고요. <laughs> 목에도 발라줄게요. 네, 이렇게 얼굴에 제가 다 발랐는데요. <laughs> 마치 미라가 된 듯한 네, 그런 느낌인데요. 음, 이 팩은 석고팩처럼 점점 마르기 때문에 웃으면 안 되겠죠? 네, 이렇게 해서 이제 식초랑 베이킹소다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약 십 분 정도면 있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게 석고처럼 마르기 때문에 너무 오랜 시간 있으면 자칫 네, 주름이 질 수도 있으니까 네, 너무 오랜 시간 하지 않도록 하고요. 그리고 이 팩은 남은 건 보관용이 아니라 그때그때 해주시는 게 좋아요. 적당량 해주시고 남은 건 목이나 손이나 팔 같은 데도 해주시면 좋고요. 어, 비누 세안 안 하셔도 베이킹소다와 그 다음에 식초 그리고 이 진주가루가 어떤 세정의 효과가 있기 때문에 비누 세안 안 하셔도 깔끔하게 식히는 거 아시죠? 제가 세안을 하고 왔는데요. 하, 여러분들 이 팩은 꼭, 꼭 해보세요. 어, 베이킹소다, 그 다음 밀가루, 식초로 넣어서 이제 해보시고, 어, 좋으시면, 어, 기회가 되면 진주가루 넣어서 꼭 해보세요. 정말 최강! 세안할 때 부드러운 정도가 식초에 진주를 녹여서 마신 이유가 있나 봐요. 그냥이 아닌가 봐요. 정말 너무 너무너무 좋고요. 여러분들 밀가루로 사용하시다가 좋으신 분들은 꼭, 꼭 해보세요. <laughs> 네, 진주에 정말 많은 스무여 가지의 그 미네랄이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보면 보습, 그리고 화이트닝, 그리고 수분, 네, 그리고 피부 노화까지 방지되고 또 피지, 각질 제거까지 싹 해주면서 피부를 하얗게 만들어준다고 하니깐요. 여러분들 진주가루, 식초, 베이킹소다 팩 꼭 해보시길 바래요. 네, 제가 그 사이에 이제 진주가루와 꿀을 섞어서 진주가루 꿀팩을 이렇게 해봤었는데요. 그때는 약간 가루가 뻑뻑함이 있고 이런 부드러운 느낌이 아니었는데 정말, 어, 진주가루와 베이킹소다 그리고 식초와 이제 요거트 아니면 우유를 이렇게 섞어서 하니까 부드러운 정도가 정말 끝내주고요. 그리고 팩한 이후에도 정말 효과가, 아, 이거는 정말 체험해봐야 알 수 있다고 <laughs> 말씀드릴 수 있어요. 여러분들 <laughs> 이렇게 진주가루를 활용한 그런 팩 해보시고요. 기미 주근깨 검버섯도 하얗게 밝혀주는 그런 효과 누리시길 바랄게요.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내용으로 또 인사드릴게요. 여러분 가실 때는 구독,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여러분들 안녕.